생각이 열리는 경험도 했습니다. 미국에서 2달 동안 지낼 때 날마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저희가 종종 아시아인이라서 또는 언어가 좀 부족해서 차별을 좀 받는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나나 우리가 부족해서 뭐가 모자라서가 아닌데 단지 그 차별하고 싶은 사람이 나는 차별할 거야 라고 결정해서 차별을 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파리에서도 정말 생전 처음 보는 백인 아주머니가 왜 너네 아시아인들은 이렇게 햇볕을 싫어하느냐고, 햇볕이 얼마나 좋은지 니네들은 아시아인들은 잘 모르냐고, 특히 한국인들이 이렇게 햇볕이 쨍쨍 내리쬐을 때 다 가리고 다닌다고 하면서 일장 연설을 막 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서 억울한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일들을 겪고 우리나라로 돌아와서 국내에 있는 외국인들을 보니까 좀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우리도 나가면 외국인이고 차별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가 그들을 대할 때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태국에서도 특별한 경험을 했는데요. 그 태국 왕궁은 현지인만 가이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왕궁 앞에 가서 이제 한국인 가이드에서 태국 가이드로 이렇게 교체돼서 안내를 받았었는데요. 그 현지인 가이드가 어른들한테도 물론 친절했지만 아이들에게 특히 아주 친절했고 굉장히 잘 챙겨주더라고요. 그래서 참 고마웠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대화를 좀 나누었었는데요. 한국어를 배운 지 2년 반 정도 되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한국을 너무 좋아하고 아직 한국에 가본 적이 없는데 진짜 너무 꼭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2년 반 한국어를 한 것 치고는 너무 한국말을 잘하는 거예요. 아, 진짜 엄청나게 노력했겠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눈빛을 반짝이면서 한국에 꼭 오고 싶다고 말하는 그 가이드에게서 진짜 성실하고 꿈 많은 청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이드와 헤어지고 돌아오는 길에 그 가이드가 트랜스젠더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좀 놀랐는데 그 가이드와 대화하면서 성실함과 그리고 얼마나 많이 노력했는지 그런 것들을 알게 되었잖아요. 그걸 알고 난 뒤에 이 사실을 알게 되어서 그 순서가 감사했어요. 제 생애 처음으로 만난 트랜스젠더인데 편견 없이 보았거든요. 저는 아이들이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조건이나 상황보다 먼저 그 사람을 겪어보았으면 합니다.
홍콩 식당에 가면 유독 이나간 그릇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 이나간 그릇이 나왔길래 실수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정말 어느 곳에 가나 <laughs> 이나간 그릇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별로 이런 부분을 신경을 안 쓰는구나, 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날은 저희 가족이 앉아서 서로 내 그릇에 몇 개의 이가 나갔나, <laughs> 예, 그런 걸 서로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기도 했었어요. 그래도 손님에게는 이렇게 내놓지 말지, 예, 그런 생각을 이제 했는데 그 대화를 하다가 왜? 왜 안 되는데? 라는 대화가 나온 거죠. 음식을 먹는데 아무 지장이 없잖아요. 예, 그릇 귀퉁이가 조금 이가 나간 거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저희 집에는 이나간 그릇이 상당히 <laughs> 많이 있습니다. 예, 아주 깨지면 이제 버려버리지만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다면, 예, 일단 그냥 씁니다. 아마 홍콩 여행이 아니었으면 당연히 버렸을 것들이에요. 예. 근데 아이들 역시 왜 이나간 그릇에 음식을 주느냐고 하지 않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제가 손님에게까지, 예, 그 이나간 그릇을 내놓을 용기는 없지만요. 그러나 아무렇지도 않게 하던 것들에 가끔은 왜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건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곳저곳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해외 여행을 위해서 영어를 꼭 써야 한다 하는 것과, 예, 영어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라는 이 두 가지의 상충된 의견이 둘 다 맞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예. 전 세계 어딜 가나 영어 간판이 있고, 그리고 주요 관광지에서는 영어로는 소통이 가능하니까 제가 굳이 아이들에게 영어는 꼭 공부해야 돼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알더라고요. 한 번도 왜 해야 돼 하고 묻지를 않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비행기도 항상 국적기만 탔던 게 아니라 사실 국적기는 몇 번 못 탔고요. <laughs> 거의 좀 저렴하게 가느라고 경유해서 가는 그 해외 비행기들을 많이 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예, 비행기를 탈 때부터 영어를 해야 한다는 사실은 저절로 깨닫게 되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의사소통이라는 게 꼭 언어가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도 깨닫게 되더라고요. 비언어적 의사소통으로 가능한 것도 많긴 하거든요. 특히 비영어권 국가에서 그 유명 관광지를 벗어나서 현지인의 공간으로 들어서는 순간부터는 영어는 그냥 무용지물이 됩니다. 영어를 배우면 전 세계 어디든 갈 수 있어 하고 아이들을 꼬셨었는데 어? 아니네 하는 순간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된 거죠.
하지만 영어로 듣고 말할 줄 알면 훨씬 편하다는 사실도 알았기 때문에 아이들도 저도 좀 마음 편하게 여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엄마표 영어 관련된 책을 두 권을 썼거든요. 사교육을 시키는 대신에 영어 그림책이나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고 매일매일 원어 DVD를 보여주고, 그러면서 영어를 익히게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익힌 영어를 해외에 가서 써먹었느냐 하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물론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했죠. 하지만 영어를 쓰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오히려 영어를 해야 하는 이유를 아이들이 스스로 깨닫는 계기가 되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해외여행을 통해서 아이들의 관심 영역이 넓어진 경험을 나누고 싶은데요. 사실 저는 여행은 그 자체로 즐기고 느끼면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교과서적인 설명을 하거나 학습을 시키지는 않았어요. 물론 자연스럽게 엄마 아빠가 원래 알고 있던 것들을 말하기도 했고 아이들이 묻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그렇게는 했지만 여행을 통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공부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고 느낀 것이 어디 가는 건 아니잖아요. 세상에 관심을 갖고 또 관심 분야를 넓혀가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가보았던 장소가 뉴스나 영화에 나오면 아무래도 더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죠. 노트르담 성당이 화재가 났을 때, 그때도 내 나라가 아닌데도 제가 가봤던 곳이었기 때문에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이들도 뉴스를 엄청 집중해서 보았었고요. 또 홍콩에서 송환법 반대 시위가 이제 벌어져서 연일 뉴스를 시끄럽게 달궜을 때에도 아이들이 계속해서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관심을 갖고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걸었던 그 거리의 그 분위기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또는 그때 여행을 하면서 보니까 홍콩 사람들은 거의 그 관광에 의존해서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았는데 지금 그 사람들 어떻게 살고 있을지, 그런 것들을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상하이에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방문을 했을 때에는 아이들이 보고 우리가 우리의 힘만으로 독립한 게 아니지 않느냐. 결국 일본이 져서 독립이 된 거였기 때문에 이런 임시정부가 의미가 있었을까 하는 질문들을 던지기도 했었고, 저 역시도 생각해보지 못한 거였기 때문에 아이들과 같이 고민하면서 생각을 해보는 그런 경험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역사나 세계사 같은 것들을 단지 시험이니까 점수를 잘 받아야 하니까 이렇게 외우는 것과 호기심이 생기는 것에는 분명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역사가 재밌어 엄마 라고 말하는 아이의 말에서 저는 이 아이의 인생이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각 나라의 그 주요한 교통수단들이 있잖아요. 저희가 타보지는 못했지만 태국에는 오토바이를 개조한 뚝뚝이나 트럭을 개조한 썽태우 같은 그 탈 것들이 있어요. 아주 알록달록하게 시내를 돌아다니고 있고요. 포틀랜드 같은 경우는 그 시내 중심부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언덕 위의 병원으로 가기 위해서 케이블카를 타기도 했고요. 그리고 홍콩 같은 경우는 지역에 따라서 택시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디즈니랜드에서 자기가 묵고 있는 숙소로 가려면 택시 색깔을 잘 보고 타야 합니다. 또 빅토리아 피크로 가려면 산악열차 같은 피크트램 같은 걸 타야 되고요. 프라하 시내는 주로 트램들이 돌아다니고 이렇게 나라나 도시마다 다양한 교통수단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교통수단들이 생겨나야만 했던 이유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것도 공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행지에서 본 것들이 단지 여행으로 끝나는 건 아니더라고요. 작은 씨앗 하나가 심어지는 일도 일어나죠. 나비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작은 나비의 날갯짓이 연쇄 효과를 막 일으켜서 어느 지역에 태풍을 일으킨다는 그런 이론인데요. 제 안에 일어난 작은 날갯짓이 지금 보면 아이들의 삶에 많은 부분 영향을 끼쳤던 것 같습니다. 뉴욕에 갔을 때였어요. 거기 살고 있는 친구가 그래도 미국에 왔는데, 뉴욕에 왔는데 브로드웨이는 한번 가봐야 하지 않겠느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브로드웨이 뮤지컬이 이 어린아이들이 보기에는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했었고, 저 역시 뮤지컬에 그다지 흥미가 있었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좀 가자고 하지 못했었는데 친구가 계속 권해서 이제 나중엔 한번 가볼까? 그래도 브로드웨이인데 하면서 갔었어요. 그때 본 게 라이온킹입니다. <laughs> 그리고 그 공연이 제 좁은 생각을 깨게 해주었어요. 우리는 아이가 창의적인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고 하잖아요. 예술 문화를 가까이 하기도 바라고요. 그 뮤지컬 속에 문학과 음악과 미술, 연기, 모든 창의적인 작품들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저런 무대를 만들 수가 있지? 어떻게 저런 연출을 할 수가 있지? 어떻게 저런 음악을 만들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제가 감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에게도 공연을 계속 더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뮤지컬도 연극도 콘서트, 축제, 그런 곳을 아주 아이들과 기쁘게 돌아다녔어요. 어디 멀리서 하는데 뭘 거기까지 가서 그걸 봐, 이러기도 할 수 있고, 학생이 왜 공부는 안 하고 자꾸 그런 데만 다녀라고 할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제가 이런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던 거죠. 아이들도 역시 그런 예술들에 관심을 가지면서 관련 작품들을 찾아보고 생각과 관심 영역이 점점 넓어져 갔습니다. 예를 들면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라는 그 공연을 보고 나서 백석평전을 읽고 또 그 시대 문인들의 작품을 찾아봅니다. 그리고 윤동주가 백석 시인의 시를 좋아했었다는 말을 듣고 윤동주 시집을 사서 또 읽어보기도 하고요. 윤동주 영화도 보고요. 그러다가 또 백석의 애인 자야한테도 관심을 가지면서 자야의 에세이집을 찾아서 읽더라고요. 그리고 자야가 만든 길상사를 찾아갑니다. 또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라는 공연에 나왔던 배우가 공연한 다른 또 공연들을 찾으면서 그 과정을 또 되풀이를 해가더라고요. 무대 음악을 들으면서도 무대 음악이 좋아서 그걸 따라 부르고 또 무대 오케스트라가 어떻게 연주하는지도 관심을 갖죠. 또 무대를 관리하는 하우스 매니저라는 직업이 있다는 것도 새로 알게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점점 관심 영역이 확장이 되는 거예요. 물론 아이가 무대나 공연 관련 전공을 하지도 않았고 하우스 매니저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관련해서 아는 게 많아졌고 진로를 결정하는 데도 아주 큰 도움이 되었어요. 이 모든 것은 제가 라이온킹을 보고 공연을 자주 보여주자고 결심한 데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가 확실해졌어요. 여행을 같이 가길 정말 잘했다는 거예요. 해외여행은 비용이 많이 드니까 캠프처럼 아이들만 보내는 경우도 좀 있잖아요. 너만 좋은 거 보고 오면 돼. 너는 더 넓은 세상을 봐야 돼. 이러면서요. 하지만 엄마인 저의 견문이 넓어지면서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양육의, 육아의 방향이 달라지는 걸 깨달았습니다.
쉽지 않게 나간 여행이라서 모든 것이 완벽했으면 하고 이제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어요. 그게 시간을 아끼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여행 일정을 짜면서도 최대한 동선을 짧게, 그리고 이동하기 편하게, 그렇게 짜보고, 또 한국에서 미리 예약할 수 있으면 미리 여기서 다 예약을 해놓고 떠나는 등 많이 이제 시간을 절약하려고 했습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렌트나 티켓 같은 것들은 미리 예약을 해두는 거죠. 머릿속으로 막 시뮬레이션을 이제 돌리면서 필요한 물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체크리스트에 넣어서 챙기고 점검하고 또 점검했어요. 그런데도 여행지에 가면 꼭 하나씩 빠뜨리고 오는 게 있더라고요. 준비했던 것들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허를 찔렸다는 느낌을 받게 되곤 합니다. 지금 생각해도 아주 아찔한데요. 제가 미국으로 가기 전에 인터넷으로 그 자동차 렌트 예약을 했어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차도 고르고, 그리고 비용도 다 확인을 했고 콕 집어서 이제 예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공항 렌터카 회사를 이제 갔더니 아주 환하게 웃으면서 더 좋은 차를 더 저렴한 가격에 권하는 거예요. 이게 막 웬 횡재인가 싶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다면 이 차로 하겠다 하고 사인을 했죠. 그렇게 한 달을 정말 신나게 이제 차를 타고 잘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달이 지나고 이메일에서 그 카드 명세서를 보고 제가 아주 <laughs> 얼굴이 하얘졌어요. 제가 그 직원한테 들었던 그 금액은 한 달치 금액이었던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예약을 할 때는 이제 두 달치 금액으로 예약을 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가만히 이제 조금만 생각해 보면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더 좋은 차를 더 저렴하게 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첫 해외 여행이라서 제가 들떠서 그랬는지 아니면 영어를 완벽하게 못 알아듣는다는 걸 티내지 않으려고 <laughs> 하다가 그렇게 됐는지 뭐에 홀린 것처럼 제가 착각을 했던 거예요. 안 그래도 좀 빠듯하게 갔던 거라서 경비가 좀 빠듯하게 갔던 거라서 남편을 볼 면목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너무 당황하고 이제 미안해 하니까 남편이 좀 잠깐 침묵을 하다가 오히려 이제 저를 위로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좋은 차 탔다면서요. 엄청난 실수를 하고 났더니 그 이후부터는 이제 계약서라는 것을 아주 꼼꼼하게 보게 되더라고요. 더 신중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차를 살 때, 이제 저희 차를 살 때 그때 빌렸던 차가 많이 도움이 되기도 했고요.
준비물뿐만 아니라 일정에 있어서 허탕친 경우도 좀 많았었는데요. 휴일을 확인하지 않고 갔던 거죠. 예. 평일에 이렇게 휴관인 곳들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확인을 해야 하는데 그냥 무작정 갔던 거예요. 파리에서도 그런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냥 되돌아오기가 좀 아까워서 그 근처에 있는 정원에 들어갔습니다. 또 그냥 아무 정보 없이 간 정원이라서 사실 지금도 그 정원의 이름을 몰라요. 그런데 그 정원을 보면서 파리 정원의 특징을 가장 잘 알 수가 있었어요. 제가 파리 정원들을 보면서 항상 신기했던 게 있는데요. 그 종이 다른 종류의 꽃들을 한 군데다 이렇게 심어놨어요. 여러 개를. 근데 우리는 주로 같은 종끼리 모아서 심잖아요. 무슨 무슨 꽃 축제 그러면 전부 같은 꽃들만 있고 또 같은 색들끼리 이렇게 모아놓고, 예, 그러잖아요. 근데 파리는 어디를 가나 색도 모양도 크기도 다른 꽃들을, 예, 같이 막 심어놨어요. 제각각인 꽃들을요. 근데 그 다양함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다르지만 함께하는 게 너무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교실도 떠오르더라고요. 교실 안에 모두 비슷한 외모에 비슷한 성격과 비슷한 취향의 아이들만 있으면 얼마나 재미가 없겠어요. 참 밋밋했겠죠? 근데 작으면 작아서 예쁘고, 예, 크면 커서 예쁘고, 예, 그렇다는 걸 파리의 정원을 보면서 더 잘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게 파리의 똘레랑스 정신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다르지만 우리는 달라도 서로 인정하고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정신이요. 원래 계획했던 곳에 갔다면 가지 않았을 장소였어요. 예. 그래서 실수들이 반드시 마이너스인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실수는 다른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는 실수에 좀 더 너그러워져도 되지 않을까요? 여행지에서 돌아와 집에 들어오는 순간 매번 느끼는 거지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예, 역시 집이 제일 좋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현관문을 열고 신발을 벗으면서 거실을 보는 순간 긴장이 확 풀리면서 편안하고 익숙한 환경이 새삼 그리웠다는 걸 알게 됩니다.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여행을 가는 이유는 집이 가장 좋다는 걸 알기 위해서라고. 예. 그러면 다시 여행을 가고 싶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예, 그 다음 날부터 또 다음엔 어딜 가지? 하고 궁리를 하게 돼요.
초1에 시작했던 여행이 고1까지 이어졌어요. 매년 나갔던 것도 아니고 긴 시간을 돌아다닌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아이들과 함께했던 여행이었기 때문에 여러 도시를 돌아다니는 것이 힘들 것 같았어요. 한 번에 한두 도시에만 머물렀습니다. 처음에는 저학년만 가능할 줄 알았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사교육비 대신이었으니까요. 처음에는 곧 학원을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만족스러운 성적을 못 받더라도 실패하고 다시 일어서고 또 꿈을 꾸는 그 시간을 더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기다리다 보니까 사교육이 그렇게 꼭 필요한 건 아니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코로나 때문이기도 했고 두 아이의 입시가 있어서 지금은 잠시 여행이 멈춰진 상태입니다. 여행은 저희 가족에게 영원한 추억이 될 거예요. 아이들이 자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옛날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거든요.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하는데도 계속 웃겨요. 근데 그렇게 웃으면서 사이가 나빠지는 건 더 힘든 일이에요. 아이들은 금방 큰다고 했잖아요. 언젠가는 각자의 가정을 꾸리거나 독립을 해서 나가게 될 겁니다. 물리적인 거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어떤 드라마 대사를 보면서 정말 공감한 적이 있는데요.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이유가 태산 같았던 젊은 부모님을 보고 싶어서라는 내용이었어요. 여행은 우리가 아이를 기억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아이들이 부모를 기억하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일상이 아니라서 기억에 더 잘 남으니까요. 태산 같았던 젊은 부모님이 어떤 존재였는지 하나하나의 에피소드마다 다 들어 있습니다. 또한 여행은 가족 대화의 소재가 됩니다. 한 집에 살아도 대화가 단절되거나 거친 말이 오가고 또는 아이들은 핸드폰 속으로 파고들기만 하고 사춘기가 되면 살얼음판 같아지죠. 가족이지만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고 함께 나눌 추억이 없다면 부모의 의견이나 사랑을 전달하기는 더욱 어려워집니다. 머리 굵어진 뒤에는 그때 가서 우리 대화 좀 해보자라고 해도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청소년인 아이들과 대화를 하자고 하면 무슨 말을 하냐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공통의 주제가 없으니까요. 그러나 함께 나눈 추억이 많고 기억 속에 따뜻하고 재미있는 부모님의 모습이 떠오른다면 대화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겁니다. 여행은 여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화를 보다가 음악을 듣다가 다른 여행지에서 음식에서 대화의 물꼬를 틔워주는 경험을 많이 하게 돼요. 여행을 통해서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매번 느끼는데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여행지에서, 그것도 해외여행에서 아이들을 잃어버릴까봐 그것이 항상 걱정이었었는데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아주 어렸을 때는 이름표였습니다. 아이들 그 외투에 엄마 아빠 전화번호, 호텔 전화번호를 적어서 이렇게 달아주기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파리 디즈니랜드에서는 정말로 아이들을 잃어버릴 뻔한 적도 있었는데요. 놀이기구를 한 번 더 타겠다고 해서 이제 태웠는데 저희가 출구 쪽에서 기다렸는데 다른 출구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번 아이들을 잃어버릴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또 다시 한번 새삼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 여행의 특징은 한 2년 정도마다 한 번씩 나갔던 건데요. 그래서 아이들의 성장이 좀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아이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여행 계획을 짤 때 함께 참여하기도 하고요. 준비물을 스스로 챙기기도 하고 또 사진기를 가져가서 엄마보다 더 잘 찍기도 하고 길도 더 잘 찾게 됩니다. 체력적으로 점점 힘들어지는 저희 부부에 반해서 아이들은 점점 더 에너지가 넘쳐나게 됩니다. 덕분에 아이들을 챙기기에 급급했던 시기들을 지나서 이제 남편과 저는 조금씩 조금씩 여행이 편해지고 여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교육을 시키지 않고 그 비용으로 여행을 다녔던 것이 조금도 후회되지 않습니다. 가족의 역사가 되었으니까요. 눈에 확 드러나는 변화나 남들에게 내보일 만한 성과는 없지만 저는 이것이 자연미인의 주름 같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인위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 말고요. 대신 많이 웃고 웃어서 자연스럽게 생긴 웃음의 흔적은 주름이 되어서도 그 사람의 인상이 되는 것처럼요. 사교육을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그 돈으로 꼭 여행을 가야 한다거나 국내 여행 말고 해외여행을 가야 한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조금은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선택을 하고 다른 결과를 가져도 괜찮다는 말이 하고 싶어요. 사교육으로 책 한 권을 쓸 수도 있지만 여행으로도 책 한 권을 쓸 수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감사합니다.